새 차 타고 시승식 드라이브 하면서 맨 앞 확인하나 봐. 차고에도 안 들어가겠네. 차가 왔어요. 차만 그렇다.
열 때 여는 게 없어.
어. 그러면 안 나온다고?
요, 여기를 눌러.
막 바뀌었어 눈에.
그 의자 뒤로 밀고.
아, 이게 훌쩍훌쩍. 반자율이 안 된다고? 손 올려놓고 반자율 주행으로? 아주사 다운타운인가 여기가? 되게 앤틱하네 동네가. 원래 아주사가 이쪽이 더 먼저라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북쪽 아주사가. 어, 여기도 분위기 좋은데? Uptown이네. 아, 여기 뭐 식당 많은데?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. 크래프트 피자야. 아티스트 피자리아. 이름도.
그 동네가 맞아.
그 동네는 맞는데 이 길은 처음 지나가는 것 같아.
저쪽 저 끝에.
그 길인데 우리가 아주사로만 지나다녔어 항상. 이 파란색이.
지금 어떻게 바꾸는지 몰라. 바꾸는 거.
아, 이 여기서 바꿔진다고? 이게, 이게 불빛 같은 걸로? 좀 파란색이 좀 되게 옛날색 같아.
빨간색도 있고, 이런 식으로.
아, 빨간색은 좀 그렇고. 갈 데가 없다. 골프장이나 가야 들렸다가 가야지. 그냥 갑자기 나와갖고 옷이 엉망이네. 이쁜 차. 내가 골프장밖에 없네. 저녁이나 먹고 가야지. 괜찮아? 자제를 해야 돼.
에?
빵을 많이 먹으면 안 돼, 자기한테 양이. 양이 많다고.
야. 난,
샐러드만 먹어도 배부르겠다. 이거 전에 건 이거보다 작았잖아.
응.
화면이.
호두가, 호두가 커.
집에 가자. 이 집이 팔렸나. 뒤로 테니스장도 있고 되게 저 집 되게 넓다는데?
열리게 됩니다. 요 기능을 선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아이콘이 나옵니다. 아이콘이. Sunblind. Sunblind는 뭐냐면 채빛 차광막을 얘기하는 겁니다. 누르시면 뒤에 올라갑니다. 지금 올라가고 있죠. 자, 그 다음에 설정에 들어가 보면 이제 동반 설치, 시트, 온도 어디로 나올 건지 이런 게 나오는 겁니다. 공조기. 이 공조기 딱 영화 딱 틀고 넷플릭스 딱 해가지고 어, 딱 누르고 어, 우리 집사람 이름이 송미영입니다.
우리 차도 저거 나온다고?
자, 그 눌러서 아, 진짜 이거 너무 마음에 듭니다.
저렇게 내려온다는데 우리 차에 없어?
전 이 시어터 스크린 있죠? 저 사실은 우리 집사람이 좀 이렇게 은행을 볼일을 보러 가고 하면은 막 정말 너무너무 짜.
뒷, 뒷자리에 앉으면 시어터 스크린 내려와 그냥? 내리고 나면
자, 그 눌러서 어, 어, 딱 눌러서 플레이 딱. 안 됩니다. 뒤에 앉아서 에어컨 딱.
스크린이
없어.
뭐 볼일도 못하고
한국 차는 다 이게 달렸어.
스크린이?
어.
우리 응 없어?
근데 이거는 미국 차는
왜 없는 거야? 차도 똑똑해지고 스마트한 세상.
볼륨.
아니 뭐라고 왜 안 돼?
그래서 이거 이게 나와요.
아, 된다 된다. 이거 주차할 때 되고.